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로운 정신세계를 선도하는 금요명상 다석을 아십니까? 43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께서 익히 아시는 다석사상 연구회 김성헌 선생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신축년 새해를 맞이한 지도 이제 벌써 꽤 시간이 흘렀거든요.
벌써 한 달이 지났죠.
예, 새해맞이 신년 특집이 다석사상으로 풀이한 도마복음 시리즈인데요.
네, 2월 초.
마무리할 시간이 서서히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도마복음서에는 총 114개의 예수님 어록이 이제 담겨 있죠.
그렇죠? 114개. 네네. 네.
그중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과 꼭 나눠야 할 말씀을 매주 이제 3개씩 선택해 다석 사상을 기반으로 해서 풀이해 나가고 있는데요.
네. 예.
제 영상을 보며 도마복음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다는 반응을 보고 좀 개인적으로 참 기쁜 느낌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5편의 시리즈를 내보냈는데 반향이 상당한 것 같습니다.
네. 네.
혹시 이 도마복음 시리즈를 못 보신 분이 있으시면 유튜브 채널 다석의 생각교실을 검색하시면 그동안에 저희가 방영했던 내용들을 충실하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선생님, 그럼 도마복음 시리즈 오늘 함께 살펴볼 첫 번째 말씀은 말씀 83입니다. 이 말씀은 성경에 없는 구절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의 겉모습인 형상은 사람들에게 보인다. 그러나 그들 마음속의 빛은 하나님 아버지의 얼의 빛이 숨겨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스스로를 드러내시지만 하나님의 참모습은 숨겨진 얼의 빛이다. 선생님, 형상은 보이지만 마음속의 빛은 하나님 아버지의 얼의 빛이 숨겨진 것이다. 얼핏 이해도 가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 주시죠.
보이는 형상에 사로잡히지 말고 마음속에 숨겨진 얼의 빛을 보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말고 얼의 빛을. 네.
그러니까 즉 육신의 눈으로 보지 말고 마음의 눈으로 보라는 말입니다.
그렇죠.
부처님은 하느님을 니르바나님의 빛, 곧 적광이라고 했고, 장자는 하느님을 숨겨진 빛, 보광이라고 또 했고, 우리 간디 선생님은 하느님을 거룩한 빛이라고 했습니다.
미르바나님, 적광, 보광, 네, 네,
다석님은 하느님을 바로 얼의 빛이라고 말씀했죠.
네, 그렇죠. 부처님께서도 내 형상을 보고 내 소리를 듣는 것은 나를 본 것이 아니다고 말씀하셨는데 부처님의 말씀이 도마복음 83과 거의 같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똑같은 뜻이죠. 부처님은 그러니까 중병을 앓고 있는 제자 박칼리가 자신을 만나고 싶다는 그런 전가를 이제 받고 찾아가서 이제 다음과 같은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네, 박할리. 네, 네,
만일 나의 몸을 보거나 목소리를 듣는다면 그것은 어리석고 잘못된 봄이니 이 사람은 부처를 못 본 것이다.
네,
사람들이 이렇게 보이는 것만 진짜라고 사실 생각하는 것을 경계하는 말씀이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껍데기의 몸나를 보지 말고 속나인 얼의 빛을 찾으라는 이야기입니다.
네, 네. 예수님 그 말씀 83에서 어뢰빛이 숨겨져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따르면 우리가 매일 보는 햇빛, 이 태양의 빛이 참빛이 아니라는 얘기죠.
네, 아주 중요한 지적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석님은 이제 해와 달을 쫓는 것은 단지 허영의 살 따름이라고 하셨어요.
네.
그리고 다석님의 이제 말씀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소경입니다. 볼 줄 모릅니다. 우주가 있는 뜻을 모릅니다. 단지 태양 광선만을 빛으로 알고 그 빛을 쫓는데 정신이 없습니다. 말끔히 영광을 쫓아 단지 허영의 살 따름입니다. 해와 달, 저것이 있는 것입니까? 없습니다. 있는 것은 오직 나, 그 중에도 생각 이것뿐입니다.
성서에도 해는 더 이상 낮을 밝히는 빛이 아니다라고 언급은 되어 있지만 다석님처럼 왜 참빛이 될 수 없는지 명확하게 이 논리를 펴주신 사람은 없었던 것 같고, 그런 면에서는 다석 선생님이 아마 최초가 아닌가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짓 태양빛이 있는 것은 우리들 마음속에 얼빛을 나타내 주려고 있는 것일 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진리의 빛에 주목하며 살아야 한다는
네.
다석님의 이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빛의 사상이 있지만 눈에 보이는 햇빛이 아니고 참 빛을 가리킨다.
네.
성경에는 참빛 사상이 있다. 옳게 오르자는 건데 이 대낮에 멀쩡한 빛을 가지고는 못 올라간다. 이 햇빛을 떨쳐버려 홀리지 말아야 옳게 오른다. 우리에게 참으로 필요한 빛은 자연계를 비치는 해와 달의 빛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비치는 고요하게 가라앉은 진리의 빛이다. 이 빛을 가지고 인류가 깨어나 대우주의 무한히 찬란한 빛처럼 이 세상에도 찬란한 정신 문명의 얼빛이 밝아졌으면 한다.
선생님, 다음은 말씀 84인데요.
네.
84 역시 성서에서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내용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예수가 말하기를 너희는 자신의 초상을 볼 때 행복하다. 그러나 너희 앞에서 죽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는 참나가 태어나는 것을 보았을 때 너희는 놀라움을 얼마나 참겠는가. 놀라움을 얼마나 참겠느냐. 이 말의 의미심장한데요.
네. 사람들은 자신의 초상을 보는 것을 좋아하죠.
그렇죠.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진 찍기를 참 좋아하잖아요.
사진 찍기를 좋아하죠.
그런데 이제 다석님은 <clears throat> 사진 찍기를 아주 싫어하셨어요. 그림자에 그림자를 찍어서 뭐하냐 하면서 사진을 많이 남기지 않은 것이 또한 저희 후학들에게는 좀 아쉽죠.
그렇죠. 예. 좀 아쉬운 거죠. 아쉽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참나를 우리가 자각했을 때 그 얼마나 기쁘겠는가라고 이제 그런 말씀을 합니다.
네. 기쁘겠는가? 네. 네, 맞습니다.
이제 부처님도 그렇잖아요. 참나를 깨달을 때 그 37일간 기쁨을 느끼면서 생활하셨다고 그랬습니다.
예. 예.
같은 맥락에서 다석님은 이제 신약 성경 중에서 영성의 복음이라고 하는 요한복음 3장과 이제 17장을 가장 좋아하셨습니다.
네. 네. 선생님, 요한복음 3장이라면 예수님과 니고데모 간의 대화를 말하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성령으로 거듭나라는 말씀을 하시죠.
성령으로. 네.
그러니까 다석님은 요한복음 이제 3장을 통해 폭포수 같은 그런 성령을 느낀다고 하셨습니다.
그렇죠.
그 성령이 우리에게 부어짐으로 인해서 우리가 영원의 얼라와 만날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죠.
만난다. 네.
그리고 다석님이 이 도마복음 말씀 84를 읽으셨다면 아마 어깨춤을 둥실둥실 추며 기뻐하셨으리라고 우리 박영호 선생님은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추면서. 예. 그러니까요. 말씀 84는 영원한 생명인 얼라가 탄생하는 장면을 보다 구체적으로 드러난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다석 사상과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령이 일치하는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특히 너희 앞에서 죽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는 참나가 태어나는 것을 보았을 때 너희는 놀라움을 얼마나 참겠느냐, 이 대목에서 잘 드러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참나를 깨닫는 그 순간의 그 놀라움을 어떻게 이제 말로 표현할 수가 없잖아요. 놀라움과 기쁨만이 있다는 것을 이제 강조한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다석님은 이와 관련한 아주 좋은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이 몸은 참나가 아니다. 이 몸은 참나를 실은 수레라고나 할까. 참나인 얼라는 보이지 않지만 시작도 마침도 없이 영원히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예수의 얼라도 보이지 않지만 얼라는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 얼라는 예수의 얼라나 나의 얼라나 한 가지로 하나님이 주신 영원한 생명이다. 눈은 눈 자신을 못 보지만 다른 것을 봄으로 눈이 있는 것을 알 수 있듯이 얼라는 얼을 볼 수 없지만 참된 생각이 솟아나오니까 얼라가 있는 줄 안다. 참인 하느님을 생각하는 것이 얼라가 있다는 증거이다. 얼라가 없다는 것은 자기 무시요 자기 모독이다. 얼라가 있으면 하느님도 계시는 것이다.
눈은 눈 자신을 못 보지만 다른 것을 봄으로 눈이 있는 것을 알 수 있듯이 얼라도 얼 볼 수는 없지만 참된 생각이 쏟아 나오니까 얼라가 있는 줄 알 수 있다는 말씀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네.
우리 사람들은 보이는 것만 믿는데 보이지 않는 참나를 깨달은 게 얼마나 큰 기쁨인지 한번 실감하게 하는, 일깨워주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 역시 매일 그 기쁨을 느끼면서 삶을 살아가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선생님, 다음은 말씀 85입니다. 아담에 대한 말씀으로 이 또한 성서에는 없는 이야기거든요.
그렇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아담, 즉 사람은 큰 권력과 많은 재물의 뜻을 두었다. 그는 너희에게 값어치가 없다. 왜냐하면 아담이 값어치가 있었다면 그도 죽지 않아야 했기 때문이다. 선생님, 여기서 아담은 우리가 아담과 이브 할 때 그 아담은 아닌 거죠?
인류의 시조 고유명사가 아니라 여기서는 첫 번째 사람, 최초의 사람이라는 보통 명사로 이제 풀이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는 이제 아담이라는 것은 얼라로 손나지 못하고 우리 탐진치의 짐승 성질에 쫓고 쫓기는 그런 사람을 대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
즉 짐승들처럼 육체의 생존과 종족 보존을 목적으로 하여 생존 경쟁에 유리한 권력과 또 재물을 추구하면서 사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지금 21세기 문명시대나 최고의 문명시대나 또 예수님이 계셨던 그런 고대 시대나 인간들이 생각하고 생활하는 건 별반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다석님께서는 이러한 시대를 예견하신 듯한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네. 네, 네.
부귀를 넘어서야만 우리가 참을 알게 된다는 말씀을 하셨죠. 부귀일이란 말은 세상 사람들이 감투, 권력, 재물만을 찾는 시대란 말이다. 학식을 가진 이나 모르는 이나 다 마찬가지다. 모르는 사람은 몰라서 그렇다고 하지만 아는 사람도 아는 것은 부귀뿐 진리는 모른다. 부귀란 식색의 사회적 표현이다. 부귀를 넘어서야 참을 안다. 사람의 본성은 사람이 되는 것이지 부자가 되는 것이 아니다. 부귀는 힘과 빛 때문에 사람에게 필요하다. 그러나 사람에겐 정신력의 얼빛이 어두워진 뒤에 부귀를 가지고 대신하려면 그것은 인류 멸망의 징조다.
선생님, 사람들이 부귀를 추구하는 것은 결국 짐승성질, 수성, 탐진치의 충이란 그런 결과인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네.
수성의 사람은 삶의 목적을 생존 경쟁을 통한 종족 보존에 두어가지고 자식을 많이 낳아서 기르려면 체력이 있어야 되고, 또 자식을 더 잘 기르고 보존하려면 재력이 있어야 되고, 그를 또 보호하려면 권력이 있어야 된다고 그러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러한 것은 가치가 없다고 말씀하셨고, 물론 다석 선생님도 마찬가지지만
네. 아담은 하느님의 생명인 얼라에 대해서는 전혀 이제 알지 못하고 있죠.
전혀
신성이 아니라 수성으로 사는 사람이기에 값어치가 없고 또 얼라로 영생을 해야 하는데 얼라를 이제 찾지 못했으니 그냥 죽어가는 것입니다.
수성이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는 물질을 심판하러 왔지 물질을 물색에서 집어쓰겠다고 한 것은 아니죠.
집어쓰겠다고. 네,
이 세상에 마음을 내어서 즉 생심에서는 참이 될 리가 없다고 하십니다.
네. 아,
그러므로 물질에 몸에 마음이 살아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물색에 틀어박히면 죽는 것입니다. 그저 권력과 재물에만 뜻을 두고 살다가 죽으면 얼마나 안타까울까요?
나이가 들수록 역시 우리가 마음을 내어야 할 곳은 부귀영화가 아닌 참 얼의 빛을 찾아가는데 공감하고 또 동감을 합니다. 오늘 하여간 선생님 좋은 말씀, 특히 83, 84, 85의 말씀이 시청자 여러분에게도 많은 영성을 주었으리라고 생각하고요. 이 세 가지 말씀을 관통하는 하나의 그 메시지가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눈에 보이는 세상적인 껍데기, 탐진치를 쫓아 살지 말고 눈에 보이지 않는 참나, 어뢰빛을 깨달으라. 이렇게 저는 해석이 되는데 어떻게 선생님 맞은 건가요?
네, 아주 정확하게 이해하셨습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만 믿고 보이는 것만 전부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착각 속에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몸의 눈이 아니라 마음의 눈으로 보는 그런 생각을 많이 이제 해야 될 것 같고, 유에서 무를 볼 줄 아는 그러한 생각을 깊이 하면은 우리의 영성이 더욱더 자라나 우리가 늘 참나와 함께 있다는 사실을 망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마음의 눈으로 아는. 네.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석사상으로 풀이한 도마복음 시리즈 6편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내용 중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질문이 있으시면 영상 하단에 댓글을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김성은 선생님과 다석사상 연구의 얼벗들이 여러분의 답변을 충실히 해드릴 것으로 확신합니다. 선생님 오늘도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석사상으로 풀이한 도마복음 시리즈 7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한국이 낳은 20세기의 위대한 영적 스승 다석 류영모님의 말씀으로 힐링하는 주말, 힐링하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